이제 나도 몰라.
예전엔 내 말에 항상 내가 건네는 말 한마디 듣고는 있는 거니 서로 조금만 더 생각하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세상은 어지러웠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사랑은 비극이어라. 그대는
두려움 없이 이 넓은 세상 사랑.
사건을 지평선 너머로.
전해주고 싶어. 반했어. 화려한 조명 속에 빛나고 있는 내게 반했어.
Just getting along, what's in my head? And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get real high and I scream on top of my lungs, what's going on? Yeah, yeah. When I say, hey, hey, yeah. Yeah. When I say, hey, hey, yeah. It's in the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중심으로 인천 시민과 모든 단체들이 똘똘 뭉쳐서 드디어 재동포청을 유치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스러운 인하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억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아주 물씬 묻어납니다. 이민자가 하와이로 가서 지금 미국 천만 도시 인천입니다. 대학교가 발전하는 겁니다. 인천이 세계 초일류 도시로 가는 만큼 인하대학교는 세계 초일류 대학이 되는 겁니다. 인하대학교와 인천시가 함께 세계적인 도시 인천, 세계적인 대학 인하대학교를 만들 것입니다.
축제 준비하러 고생한 우리 학생회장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총학생회장 권수현입니다. 그럼 구호 한마디만 외치고 제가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어쩌다 한
행정할 거야!
뭐라고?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right now. I just want
가자 가자 가자!
I know what you like, boy.
그럼 여기서 하겠습니다.
잠들기 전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이름 하나 함께 올라가고 싶어. 잠이 오지 않아 난 너 때문에. 요즘 날 웃게 만드는 너 때문에.
오월 십팔 일 오늘 그 일정이 잡혔을 때 제가 정말 오늘을 너무너무 기대했어요.
여기 학교에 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 내 손 잡아줄래요? 한 번 더 marry me. 서로를 향한 마음이 들어올 수 있게 하고 싶어 챙기지 못한 가장 큰 기쁨인 걸 원할까. 내 세상 속에 눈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내게 오너라 친구처럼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떠날까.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이자를 굳이 I'ma pay for it. 숫자 세 개마다 붙어있는 쉼표. 아디다스가 보낸 신발을 신고 밤마다 부수는 진동. 이건 진통. 우리 엄마도 모르는 그대가 okay 뭐 언제나 그랬듯이 time to get the papers. 아버지의 차는 독일로 국적이 바뀌고 어린이에게도 고장되는 래퍼. 내 목표 본의 아니게 보폭을 넓혀 종아리를 못 펴 세료가 아닌 씨이오가 함부로 하면 retire. 지켜 엄지처럼 날 지켜 친구들은 날 지켜 비지는 네 비밀 make some noise. Golden show it. Yeah, 태어나기 전에 respect 먼저 챙겨 one 누가 막아낼 태도 이건 대체 불가한 것 그래 말하는 불가격 나를 촌스러운 까먹기 나를 가시를 빼고 있는 내게 영생을 좋아하는 가끔들을 좋아하는 나들에게 기가 우리 딸에게 뭐라도 뱉으면 fire Stepping in we going higher. 함부로 하면 retire. 지켜 엄지처럼 날 지켜 친구들은 날 지켜 비지는 네 비어 너무 시끄러 mask up. 여름 갖고 살지 아니면 여기 많이 mask up. 아빠처럼 매들어 baby 못 재서 대들어 난 말을 못해도 빠릿한 태도 받는 채로 발들은 행동에.
모두 다 엄마는 바코드 찍을 때 무슨 기분인지 묻고 싶은 달고 나면 내가 다칠까? 나 사랑받을 가치 있는 놈일까 봐서 싫다면서 바코드 달고 연지역에 흰색 배경에 검은 줄 있는 팔을 내려보기. 나는 믿고 따라와.
I think I gotta cash my no fucking receipt. Let's go, let's go. I think I gotta cash my no fucking receipt. Let's go, let's go. Daily pressure, daily pressure. Too many stress, too many stress. Can I rest some time? Can I rest some time? I'm a shot. Damn. I think I gotta cash my no fucking receipt. Let's go, let's go. I think I gotta cash my no fucking receipt. 잘생긴 새끼들 banging bridge.
어떻게 맞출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baby. 난 진짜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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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조금만 못해서 I don't 나의 대사가 우리 시간을 빼앗아 결국에 답은 하나 you know what. 그래 그냥 실패 내게.
이게 수은등을 켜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그 요 저 뒤쪽 것만 켰는데 요쪽 것도 공연하는 동안에 천천히 좀 켜주시면. 네, 전 오늘 이 사람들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 관객 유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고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각자의 스탠딩 위치에 보시면 각자의 앞으로 바리게이트가 있습니다. 바리 명 어, 찾았어야 돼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열심히 찾아서 부모님에게 인계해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부디 제자리에서 안전하게 공연을 즐겨주시면 저를 다시 부른 이 인하대학교에게 오늘 꼰대를 보여드리고 돌아가겠습니다. 공연 시작합니다.
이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윤기, 패기, 똘끼, 멋쟁이. 너가 듣고픈 말 하고픈 게 나대.
인하대학교 행복하십니까? 때로는 여자 배우 같아. 뒤쪽 인하대학교 지금부터.
내 세상 도망가고 싶네 진짜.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른 채 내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인하대학교 떼창을 아버 해야 해. 벌어 많이 벌어야 해. 니네 아빠한테 잘해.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나의 사랑 내 사랑 가끔 난 너의 안부를 속으로 묻는다. 그리고 너 혼자씩 웃는다. 희미해진 그때의 기억을 빈잔에
잔이 차고 넘친다. 기억을 마신다. 그 기억을 쓰지만 마신다. 그 시절 우리의 도수 그 머리 웬만 도수. 어땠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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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완전 있는 여자. 큰 소리로 너는 사랑해. 낮에는 너만.
고마워.
이렇게 쉬워 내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모두의